야당 탄압 중단하라. 국회 무시 사과하라.
국가를 책임지고 위기를 수습해야 할 정부 여당은 대체 어디에서 뭘 하고 있는 것입니까, 여러분? 참으로 한심한 정권 아닙니까, 여러분? 모든 것이 위기입니다. 정치권이 서로 협력하고 국민의 힘을 한데 모아도 위기 극복에 부족할 판인데 지금 정부 여당이 하는 행태가 상대방을 압박하고 무력으로 지배하고 국가와 국민의 안위와 생명 그리고 삶보다는 자신들의 이익에만 급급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제 말이 맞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런 위기 속에서도 정부는 일부 정치 검찰을 앞세워서 공안 통치로 야당을 탄압하고 전 정부를 공격하는데 국가 역량을 소진하고 있습니다. 정부 여당에게 묻겠습니다. 국가위기, 민생 경제 위기보다 야당 말살을 위한 전쟁이 더욱 중요합니까? 국정을 책임질 정부 여당이 국정은 아예 통째로 내팽개치고 야당과 전 정권 공격에 총량을 다하고 있는데 과연 위기 극복이 가능이라 하겠습니까, 여러분? 잠시 속이고 억압할 수 있을지는 몰라도 역사와 국민의 심판은 결코 피할 수 없다는 진리를 잊어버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잘못은 본인이 해놓고 오로지 야당 탓, 전 정부 탓, 언론 탓, 국민 탓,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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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탓만 합니다. 백오십여 일 최단기간 그 많은 인사참사, 외교참사, 경제참사를 초래하고도 심지어 막말의 당사자인 본인이 어제 또다시 사과할 일 없다고 말했습니다. 이도 모자라 오늘 아침에는 또다시 헌정사 관행이 무너졌다는 유체 이탈, 내로남불의 극치를 보여줬습니다. 검찰 출신의 도지사가 촉발하고 검찰 출신의 대통령이 이끄는 이 정권의 무능한 경제 대응 역량이 빚어낼 위기의 끝이 어디일지 있기나 할지 너무나 걱정됩니다. 고환율, 고물가, 고금리의 복합위기가 국민 전체를 위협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 어느 때보다 협치로 민생 경제를 챙겨야 할 때 검찰 공화국을 만든 대통령이 야당 탄압과 전 정부 보복에만 골몰하기 때문입니다.
전 정부와 야당을 향해 수사권을 칼춤 치듯이 휘두르는 윤석열 정부의 행태는 유신 정권 때 군대라는 무력을 뒤로하고 유정회를 통해 다수 의석을 확보해 권력을 휘둘렀던 유신 독재에 버금가는 헌법 유린이다. 대장동 사건의 본질은 시작부터 현재까지 모두 검찰에 지배하고 있다. 천백억 원이라는 최초 자금 마련 과정에서도 부산저축은행 사건 봐주기 수사도 대선자금 수사도 둔갑한 일방적 수사로 모두 검찰이다. 여당 인사와 검찰 출신들이 거론된 오십억 클럽은 대체 어디로 사라져버리고 대선자금 수사만 남았는가? 윤석열 정권 정치탄압 대책위원회는 현재 용산 대통령실 앞에서 릴레이 일 인 시위를 진행하고 있다. 일 인 시위는 한 사람이지만 윤석열 정부의 헌법 유린행위에 대해 국민을 대표하여 항의하는 것이다. 이 작지만 거대한 함성이 국민 여러분과 함께 할 때까지 지치지 않고 끝까지 싸워 나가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